스승의 공력을 다운로드 전수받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참 쉽고 간단하고 너무 쉬운 방법이긴 하지만 효과는 사실 가장 좋은 것입니다. 일보 등천할 수 있는, 한 발 뛰어서 하늘에 오를 수 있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중국 기공을 많은 돈을 주고 배워보니까 제일 먼저 가르치는 게 이런 거예요. 근데 이런 기본이 없이 깨달은 스승을 만났다 하더라도 그런 기본을 모르기 때문에 그걸 사실 스승님의 음악을 틀어놓고 불찬을 틀어놓고 비디오를 틀어놓고 슈프림 마스터 TV를 틀어놓고도 별 관심도 안 두고 거기서 막 잡담하고 딴짓을 해요. 그거 참 불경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왜 그러냐면 영안이 열린 상태에서 보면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물은 반드시 위에서 아래로 흐르잖아요. 그죠? 그건 만고불변의 법칙이잖아요. 또 전기도 그렇습니다. 전기도 전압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흘러요. 사람이 수행을 많이 해가지고 빛의 에너지, 공력을 많이 쌓으신 분도 그 옆에 가 있으면 공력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게 마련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승께서 말씀하셨죠. 이 불력이라는 건 어느 정도로 강하냐. 스승께서 직접 말씀하신 게 뭐냐면 산을 들어서 옮길 수 있고 바다를 마르게 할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한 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의 마음은 고칠 수가 없다고 참 통탄에 맞지 않으셨거든요. 그거 말씀하신 거 들으셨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그렇게 큰 빛의 에너지 마당을 가진 스승이 옆에 계신다 하더라도 내가 스위치를 열지 않고 내가 받아들이고자 하는 마음이 없으면 막는 건 스스로 막는 거잖아요. 그렇게 찾아가서, 그런데 도를 애타게, 진리를 애타게 찾는 사람은 찾아가서, 스승을 찾아가서 애타게 절을 하면서 법을 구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한테는 쫙 빨려 들어가겠죠, 당연히. 그래서 스승을 높게 보면 볼수록 나에게 떨어지는 낙차는 크다고 제가 수도 없이 얘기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사람이 스승이든 또는 일반인이든 그 사람한테 배울 점이 있다면 스승으로 대하라는 것입니다. 부처 눈에는 부처님밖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저 사람이 비리가 보인다 그러면 그거는 내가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이 그렇게 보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금 너무너무 행복해. 아주 정말 지복의 상태에 있는데 어떤 사람이 뭐 어떤 비리를 얘기한다 하더라도 내 마음을 흔들 수 있겠어요? 전혀 손톱끝만큼도 감정적인 흔들림을 없게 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또 다른 사람한테 전해요. 나쁜 험담을 또 이 사람한테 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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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서로 다 망가지는 것입니다. 그런 것은 양패구상에 다 죽어, 다 죽어. 그러니까 그렇게 스승의 빛을 내가 전수받는 것은 결코 힘들여 해서 아주 힘을 들여서 해야 되는 것이 아니잖아요. 큰 빛의 에너지 마당을 가진 스승, 깨달은 자 옆에 가까이 가게 되면 아주 자연스러운 우주 법칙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아주 큰 영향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어린애들한테 한번 가보세요. 아주 갓난 조금 어린애들한테 가면 빛이 있는 사람을 걔가 저절로 눈을 이렇게 돌리다가 그 사람을 좋아하게 돼 있어요. 항상 그렇습니다. 저절로 에너지는 낮은 사람에게로 흘러가기에 큰 스승과 같이 있게 되면 그의 마음 상태가 중요한 거죠. 그에 따라서 스승과 비슷하게 될 수 있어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염불을 하고 명상을 하는 거죠. 사실은. 그렇잖아요. 스승이 없다면 명상은 전혀 힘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염불? 부처님이 안 계시다면 염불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렇죠? 근데 여기에는 관건이 있다는 거죠. 이게 이렇게 하는 것이 이제 사트상이라고 그러잖아요. 굉장히 중시합니다. 인도나 뭐 이런 데 가면 스승 옆에 가까이 가서 말씀을 듣고 또는 말 한마디도 안 하고 그냥 옆에 가만히 있기만 해도 내가 그 잡념이 많고 지저분한 마음이 싹 없어지고 너무나 마음이 편안해지고 답을 저절로 알게 되고 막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 그래요. 사트상이라는 것을 하게 되면 스승 옆에 주위에 앉아서 조용히 있기만 해도 그러한 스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절대로 높은 경지의 의식을 내가 얻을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촛불은 반드시 촛불을 미리 킨 사람이 전해줘야만 촛불을 켤 수가 있잖아요. 촛불을 다른 방식으로 켤 수 있는 방법이 없을 때 그렇게 해야만 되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습니다. 사람이 자기 스스로 깨달음을 얻는 사람이라는 거는 좀 모르죠. 한 1000만 명에 한 명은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런 경우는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고승들이 빼어난 도리가 없는, 빼어난 대순이 없는 도리다 이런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특별히 수행을 열심히 하지 않으면 특별한 경지에 이르기 어렵다는 걸 말하는 거죠. 그런데 자석에다가 못을 계속 오랫동안 올려놓고 있다가 그 못을 가지고 다른 못을 이렇게 대면 자성을 띄워요. 그걸 자화현상이라고 말하잖아요. 근데 항상 그렇게 되는 건 아닙니다. 사람인 경우에. 사람은 자기 방어력이라는 게 있어요. 스스로 막을 수 있는 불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사람에게는. 못은 항상 그렇지만, 못은 항상 갖다 붙여놓고 있으면 항상 자성을 띌 수 있지만 사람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왜? 자기도 불성이 있기 때문인 것이죠. 내부에. 내 마음에 따라서 그렇게 되기도 하고 안 되기도 <laughs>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스승이 통탈에 마주한다는 게 무슨 말씀입니까? 그렇게 산을 들어 옮길 수도 있고 바다를 마르게 할 수 있는 스승에게는 그런 커다란 힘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의 마음에 들어 침투해서 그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는 없더라 이거죠. 참 엄청난 말씀입니다. 그 말씀은. 그래서 중국 기공 같은 데에 가르침에 주의를 해야 됩니다. 소술의 대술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작은 것에 큰 도리가 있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또 만법은 귀의랍니다. 한 가지를 알면 만 가지를 다 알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바둑을 잘 두는 사람하고 테니스 잘 치는 사람 만나면 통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거기가 뭐든지 다 그 방면의 고수가 되면 통하는 게 많아요. 같은 건 아니지만, 아니라 하더라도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기공을 배울 때 맨 처음에 배우는 것을 공부태 또는 접공태라고 배워요. 공을 대하는 태도다 이거죠. 그걸 가장 중시합니다. 그분들은. 너무너무 중시해요. 또 스승의 음성이나 모양, 스승의 모습이나 이런 걸 볼 기회를 별로 안 줘요. 한 번만 스승의 음성을 듣는 것만 해도 너무나 큰 영광으로 생각해요. 그 사람들은. 그러니까 스승을 직접 봤다 하면 그건 뭐 정말 엄청난 존중을 하게 되죠. 왜 그러냐? 거기서 이렇게 가르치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낮추고 스승을 높게 받들어 극존중해야만 자신에게 떨어지는 스승의 가피가 크기 때문이라고 이렇게 가르쳐요. 실제로 그렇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마음의 자세에 따른 것입니다. 스승을 뵙고도 어린아이처럼 순수하게 뭔가를 이렇게 쫙 스승을 그렇게 생각해야 되는데 뭔가 잡념으로 아, 저 스승이 나한테 뭐 얼마 주나? 뭘 주고 있나? 얼마나 받고 있나? 이런 걸 생각한다면 뭐가 되겠습니까? 또 스승을 만나가지고 또 오부를 해요. <laughs> 오부를 하는 거하고 스승을 만나는 건 전혀 다른 거 아닙니까? 오부는 부처님의 파워를 발하는 건데 스승이 앞에 계시면 그거보다 더 높은 분이 계신데 그걸 뭐하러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어떤 시기에서든지 어떤 시기에서는 명상하는 것보다 스승의 비디오나 오디오를 듣는 것이 더 중요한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별것 아닌 거라고 느껴졌던 것이 사실은 훨씬 더 높은 가치를 가진 때가 있어요. 바로 이게 바로 그런 방법인 것입니다. 당신이 정말 스승께 감사하고 극존중하며 아주 지극히 감사한 마음으로 신실하다면 비디오 한 편만 봐도 일보등천하는 비결이 거기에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또 어떤 도반이 자신한테 좋은 말을 한다면 정말 감사하게 생각할 줄 알아야지. 그전 아이, 난 뭐 그 소리 들어봐야 별로 도움이 안 된다. 그건 난 다 알고 있는 사실에 불과하다. 이 정도로 생각한다면 무슨 진보가 있겠습니까? 그거는 오히려 안 들으면 못해요. 그렇게 하면. 그래서 작은 사소한 것에 큰 도리가 숨어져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